오늘은 합리적인 가격에 사십 평 이 층 집 사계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계 모델은 자녀가 있는 사 인 가족 구성에 초점을 맞춘 모델로 사십 평의 이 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 넓은 내부 공간은 물론 외부 데크 및 이 층 발코니 공간까지 갖춘 다양한 활용도가 돋보이는 모델입니다. 내부 공간은 밝은 컬러의 벽지와 그레이톤과 베이지톤이 공간 안에 적재적소에 믹스되어 모던하면서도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거실, 주방, 다이닝 공간이 연결된 오픈 플랜 구조로 공용 공간이 시원하게 이어지며 그레이톤 포인트로 모던하고 차분한 분위기의 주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시게 되면 가족들이 모여서 대화를 나눌 수 있도록 작은 거실인 가족실을 갖추고 있습니다. 크게 배치된 발코니 창이 가족실 정면에 자리 잡고 있어서 시원한 뷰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